익명님 감사합니다.
얘는 그냥 티비잖아. 얘랑 메타톤이랑 다를 게 뭐야?
아, 와, 엄청 달라. 일단 메타톤이 사람으로 변하는 거가 노꼴이거든. 어, 난 오브젝트 헤드가 좋아.
뭐 뭐?
어, 여러분들 저 진짜 살면서 처음 들어보는 약간 대화. 저는 이 교수님들에 비해서는 사실 좀 평범하다.
어, 계춘회님을 쫓아내고 제가 들어가야겠어요.
저거 춘회님이 모은 건데요?
아, 죄송합니다. 체육복 파일럿 메이드. 누구 웃음소리가 이렇게 <laughs> 아니 누구 웃음소리가 이렇게 호탕해. 이에스씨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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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이제 보인다.
아, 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어, 후즈님 왜 이렇게 조그매요?
아, 좀 키울까요?
아니요, 그대로 있어주세요.
어, 근데 이, 근데 이 정도 크기가 원래 딱 맞는 것 같은데.
그래요? 전 참고로 백오십칠에 맞췄습니다.
오케이, 알겠어요. 알겠어요.
어, 어, 후즈님, 저, 저보단 작아주세요.
커졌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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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마렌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오, 로딩, 로딩, 왔다, 왔다. 와, 마레님 캐릭 보인다. 미쳤다.
와, 배 보임, 배.
와, 예.
팬티 안 보여.
뭐 누가 지금 팬티 안 보인다고.
아, 안녕하세요.
와, 배 모임, 배. 와, 배.
배꼽 미쳤어.
너무 부끄러워. 안, 안녕 얘들아. 나는 새로 전학 온 마레 플로스. 아,
아,
팬티 보인대.
와, 와, 와,
엉덩이 보고 싶어. 꼬리 그 엉덩이 보고 싶어.
와,
꼬리 촉촉하게 오르긴 했어요.
오.
오리지널 아바타는 다르다, 달라.
근데 바닥에 기어다니는 게 너무
음침해요, 너무.
와, 쩐다.
나는 귀걸이 벌려주네야. 너 뭘 보는 거니?
와, 점.
어, 소니쇼님.
어, 있네.
그렇게까지 클 필요가.
아바타 크기 몇으로 줄일까요?
후즈 후즈랑
나.
한 이 정도?
아, 어, 괜찮, 괜찮은 것 같기도?
둘이 기싸움하는 거.
어, 둘이 뭐야?
둘이 뭔데? 둘이 뭔데?
설레는 키 차이 뭐야?
별로 안 설레.
뭐? 뭐? 나만 설레는 거야 지금? 뭐야?
어어어? 어, 입술 맞추기. 어?
뭐 한 거야 방금?
어, 적극적인데.
어.
지금 누구 입술을 아니 어? 어? 지금 누구 입술을 아니 어?
자리 잠깐 앉아보시겠어요?
네.
오늘은 자리가
너 나 좋아서 바로 옆에 앉은 거야?
그쵸.
아, 어.
죄송한데 옷 다 각자 해주세요. 소외된 것 같아서 각자 옷 해주세요.
아!
이 둘은 이 옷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울지마 아기 고양이.
아, 어?
아, 그리고 하기 전에 탭을 누르시면은 피피티 화면이 풀 화면이 되고.
와, 뭐야?
F를 누르면은 저희가 전체 화면으로 다 잡히거든요.
오! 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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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이게?
자.
오!
네, 풀 샷.
와, 쩔어. 와, 이거 완전 신세계네 이거.
어디서 아저씨 모먼트가. <laughs>
자, <laughs> 여러분들 마녀가리가 이 회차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일 회차가 생각보다 반응이 좋아서 이제 새로운 게스트 분이랑 해가지고 저희가 이 회차를 하게 됐습니다.
오.
<laughs> 마녀가리 출연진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laughs>
나라는 신이 존재하고 있지. 소니쿤이에요. 일 회차랑 소개가 좀 달라진 게 있는데 투디 남친 오십 명 소니쿤한테 정실이 생겼대요.
뭘 배...
아니, 아직 아니야.
어?
아닌가요?
어? 잘못된 정보?
어? 어?
하, 정시를 한 명을 유지를 하는데 한 자리가 아직 공석이에요.
네.
네, 이거 사람들이 많이 오해하더라고. 오십 명을 다 가지느냐? 아, 그거 아니거든요. 한 명만 가져요, 한 명만.
아, 아.
아니, 친근한데?
음.
남의 얘기 같지 않은데?
그죠? 역시 나를 이해해 줄 줄 알았어, 말해.
어, 남의 얘기 같지 않은데.
<laughs>
올바른 오타쿠의 자세.
맞아. 그러니까 한 사람한테만 마음이 가는 거예요. 나머지는 그냥 잘생기면 그냥 후보에 넣어주는 정도?
어?
와, 세다, 세.
어?
나쁜 여자. 표정이 불순해요.
정직한 프로필. 아니, 정직한 거죠.
그렇네.
가면무도회보다 낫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부심이 있어요.
자, 알겠고. 자, 이제 다음 분.
어, 나다.
아, 이건 또 뭐야?
후즈입니다.
오, 아, 계열받네.
후즈.
아니, 저 사진은요, 팬분이 만들어주신 거예요, 팬분이. 이번에 새로 신작 게임 나왔잖아요.
아. 아.
이거 원래 저 오른쪽에 있는 트윈테일 저 캐릭터가 제 최애거든요.
<laughs> 후즈는 참 씹덕 얘기 나오면은 말이 빨라져.
이게
아니, 근데 저 가운데 저 늑대 캐릭이 원래 저런 옷을 입고 있나요?
감사합니다. 그, 그랬나?
아니, 저 퍼니분이 실제로 약간 반응이 좋다고요.
아, 그러네. 어, 저 옷 그렇게 안 봤는데.
양문호들이 엄청 환호하고 있는 섹시 퍼니남이라고요.
뭐, 뭐, 뭐?
진짜요?
죄송해요. 발음을 좀 흘리지 말아주시겠어요? 들을 때마다 화들짝 하거든요?
정확하게 말해주세요.
섹시 퍼니남.
네. 다음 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죠.
짜잔.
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다들, 아, 다들, 다들 프사 계열밖에 해놨네.
자, 죽어도 좋아.
이건 또 뭐야?
그거도 좋아.
자, 인해학개론 교수 해룡 누나 마레플러스님입니다.
저 두 번째 문단 뼈, 이내, 갑옷, 오브젝트, 헤드까지 이, 이게 뭐예요 다?
이제 인외란 한자어지만 영어로는 non-human이죠. 사람이 아닌 것들을 제가 좋아하다 보니까 오브젝트 헤드라 그러면은 머리통이 물건인 캐릭터들을 아,
아, 에, 아, 아,
아.
가못하면은 그 리치왕이라든가 네, 그런 친구들 좋아하거든요.
오, 어, 이해가 갑자기 되는데?
아무튼 마레님 소개였고요. 다음은 전데, 저는 이 여러분들의 씹덕력에 따라갈 수가 없어서 저의 그 피규어 장식장이라도 찍어왔어요.
뭐래?
오?
에?
오,
에?
나름
아, 에?
오!
씹덕이다 어필할 수 있는 요소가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저는.
전, 전 저런 거 없는데요?
더라고요, 저는.
아니, 저거는 진짜 찐 아닌가?
제가 아, 찐이에요? 진짜라는 거야?
진짠데, 저거는?
찐따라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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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라고.
어, 모던한데?
아, 뭐?
아니, 진짜라는 뜻의 찐입니다. 찐따라는 뜻이 아니고요.
아.
아, 저희 그루트 이런 거 있는 거 보니 약간 인싸의 영역에.
또 약간 맞아, 맞아.
그루트요?
어,
어, 그걸 또
영역이라서.
아유,
그루트를 찾았네?
그리고 또 인싸네, 인싸.
왼쪽이 춘식이도 너무 그 평범한 거 아닌가.
예. 아, 음.
아, 춘식이 좀
저 왼쪽 위에 있는.
그죠?
평범하지만 잘 보면 많이 숨겨져 있는데요?
아, 넘어갈게요.
아, 네네. 아,
<laughs> 자, 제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네, 너무 마음에 드네.
어?
어머! 아니, 이렇게.
저희, 저희, 저희
아, 코스, 아, 코스프레 모음.
이렇게.
마녀가리 첫 게스트 슈퍼게이머 종합게임 방송 스트리머 서새봄입니다. 치즈찌개 태산 새드더미 새봄냥이님이 나와주셨어요.
네.
아! 어떻게 오게 되셨냐면 이게 소니쇼님이랑 마레님의 그 마녀가리 일 회차 유튜브 편집본을 보시고 마녀가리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가지고 새봄님한테 디코를 드려서 흔쾌히 나와주셨습니다.
어,
맞습니다.
저는 주로 해골을 엄청 좋아합니다. 해골. 언데드.
어, 옆에 라이벌 있네, 바로 옆에.
아니, 라이벌이라니요.
그러니까
동지죠, 동지.
라이브 동지, 동지.
근데 만약에 그럼 둘이 최애가 겹치면 어떻게 되나요?
나눠 갖는 거죠?
저는 양보할 수 있습니다.
아, 오.
아니면 뭐, 뭐 아니면 같이 써도 좋고.
같이 쓴다고요?
같이
어?
네?
쓰죠.
어, 뭘 쓴다는 거예요?
아, 네? 아, 네?
뼈를 나누면 되니까.
아, 그리고 저는 궁금한 게 새봄님의 그 최애 캐릭터가 뭔지 너무 궁금합니다.
아, 아, 해골 캐릭터요?
너무 궁금합니다.
저는 일단 와우에서 언데드가 아니면 하지 않았어요, 일단.
네네네.
아, 이거거든요.
아,
그리고 약간 그런 거 좋아합니다. 디아블로의 말티엘, 오버워치의 리퍼 막 이런 애들. 그 다음에 파피루스.
오.
와, 파피루스.
저도 센즈보단 파피루스.
샌즈는 좀, 에, 좀 뚠뚠해서.
아, 다들 날씬한 그 뼈를
와,
네, 저는 난 날씬한 뼈를 좋아합니다.
좋아하는구나.
약간 마레플로스님이랑 살짝 대화가 통할 것 같아요.
그 친구들 다 세부 분야가 달라요. 다 세부 분야 다릅니다.
맞지. 아, 그렇군요.
아, 저 새봄님 좀 궁금한 게 실바나스 좋아하시나요?
네. 아, 그럼요. 약간 그런 류, 여자 캐릭터도 그런 류를 좋아해요.
궁금해요.
그래서 보면은 약간 그 크리스마스 악몽, 유령 신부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음.
아, 오, 다 나온다.
그러니까 바로바로 나오는 게 진짜 어, 좋아하시는 것 같아.
네.
말티엘, 실바나스 전부 히오스에 있는 캐릭터거든요?
음. 아.
또, 또, 또 히오스.
아우, 히오스 사랑해.
그렇긴 한데.
아우,
다운로드.
너무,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고요.
잠시 시위해도 되나요?
다음에도 네?
잠시 시위해도 되나요?
어, 어떤, 어떤 시위요?
왜, 왜요?
다, 다음에 또 불러줘.
어? <laughs>
다음에 또 불러달라고! 또 불러달라고! 이거 내 거야! 거야! 또 불러달라고!
마음에 드셨어요, 새봄님?
아, 오케이. 그러면은 새봄님은 고정 멤버로.
네.
아, 완전 동만두네. <laughs>
다음에 언제 하나 몰라. 뭐, 어, 어, 키가 좀 크시네.
언제 할까?
잠시만요. 왜 자꾸 저한테 이렇게 붙어 계시죠? 여러분 두개골이 자꾸 보이거든요. 저한테.
이게 바로 지하철 정수리 냄새다.
볼이 아니 보여요. 뭐야, 이거?
네.
아, 이거 발자국 너무 귀여워.
이야, 이야. 와, 점이 있어!
진짜 너무, 너무
점이 있는 게 진짜 대박이.
점이 있어!
<laughs> 이거 너무 가까운 거
안녕하세요.
엄청 완전 호박죽
아니에요, 새봄님?
마녀가리
같던데.
<laughs> 이 옆에서 보니까 이거
반가워요. 네.
저 점이랑 눈 마주쳤어요.
호박죽 다 죽는다 이거.
<laughs> 아, 잠깐만.
벌써 후회하시는 거 아니죠? 예, 저희 고, 이제 고정 패널로.
소니쇼님 구도가 지금 방금 구도가 무서운 언니였어.
눈빛이
핑 뜯는 언니.
아, 이것도 나름 무서워.
사라졌어.
이건 뭐야?
그렇게, 그렇게 되라고.
이건 뭐야?